마법학교를 배경으로 주인공이 마법학교에서 겪는 고난을 마사토끼만의 독특한 센스로 유쾌하게 풀어나가는 판타지 만화 카스텔라 레시피를 소개하겠습니다. 세계 제일의 요리사를 꿈꾸는 소년 스푼은 병으로 대학을 떠나야 했던 천재 소녀 나이프의 자리를 메우듯 마법대학에 편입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스푼은 요리사로서 치명적인 체질적 결함이 있고 그것을 고치기 위한 유일한 단서인 정체불명의 요리 카스텔라의 레시피를 찾아 마법대학에 이르게 된 것인데요. 스푼은 최강에 가까운 능력인 녹색 마력 레시피로 온 대학을 떠들썩하게 만들어가며 정체불명의 요리 카스텔라 레시피의 단서를 모아가는 이야기입니다. 더 자세한 정보를 원하시면 티스토어에서 카스텔라 레시피를 검색해보세요.